있죠. 자, 우리가 생각하기에 성장은 그냥 가만히 두면 밥 잘 먹고 잘 자면 성장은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학습은 뭔가 의도적인 개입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학습에 대한 개념을 한번 보도록 하죠. 학습은 후천적인 경험이나 교육, 연습과 훈련 등을 통해서 의도적으로 발생되는 변화나 새로운 능력을 습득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학습입니다. 자, 학습에는 중요한 것이 뭐냐면 의도적으로 발생되는 변화입니다. 앞에도 제가 잠시 말씀드렸지만 태어난 건 정상입니다. 그런데 그 아이에게 전혀 학습적인 환경을 제공하지 않았습니다. 그랬더니 아이가 발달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의외로 가족 중에서 아기들에게 어, 학습적인 방임이 일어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극과 극이다라고 볼 수 있는데 어렸을 때부터 너무나 많은 학습을 시키다 아이가 견딜 수가 없어서 병원에 찾아오는 경우들이 꽤나 많습니다. 그런데 또 반대로 어, 좀 열악한 환경이 많이 있는 그런 지역의 가-, 경우에는요, 또 굉장히 학습적인 방임이 이루어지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부모들은 우리 애는 학교만 가면 다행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그걸로 나는 만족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부모들도 있을 만큼 학습에 있어서 방임이 이루어지는 경우들이 꽤나 많습니다. 자, 그런데 이 학습이라는 것을 왜 방임이 이루어질 수 있느냐? 의도적인 개입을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아이에게 뭔가를 가르쳐야 됩니다. 학원을 보내야 되죠. 학교를 보내야 되고요. 책을 읽어줘야 됩니다. 글씨를 가르쳐줘야 됩니다. 그런 의도적인 개입이 있어줘야 가능한 것이 바로 학습입니다. 자, 그래서 학습이라는 것은요, 후천적인 경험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어떤 변화이냐? 자, 능력이 새로운 능력을 습득하게 되고 새로운 기술을 습득하게 되는 것이 바로 네, 학습이겠죠. 자, 그러면 이제 세 번째 발달과 유사한 개념 중에서 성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 성숙은 뭐냐면 일정한 유전적 계획과 발달 시간표에 따라서 체계적이고 규칙적으로 진행되는 생물학적인 변화입니다. 가만히 놔둬도 시간이 지나면 나이가 들면 알아서 하게 되는 것들입니다. 자, 예를 들면 어떤 것이냐? 영아기 아기들이 기고 걷는 것들. 어, 근데 기기에 대해서는 조금, 어, 좀 여러 가지 사람들마다 이견이 좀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기지 않고 바로 걷는 아기들이 가끔은 있기 때문에 발달에 있어서 필수 사항으로 넣지는 않습니다. 자, 그러나 걷는 것은 시간이 지나면